안녕. 잘 갔다 올게. 와, 베트남에 도착했습니다. 미세먼지가 굉장히 높네요. 심각한 미세먼지 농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세먼지 두니맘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에서 여러분께 미세먼지 농도를 알려드리게 되었어요. 맛있는 호텔 조식 먹고 바로 여러분에게 미세먼지 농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미세먼지 두니맘입니다. 오늘은 여기 베트남에서 여러분께 미세먼지 농도를 알려드리게 되었는데요. 호텔 앞 공원을 나와봤어요. 멀리서 이렇게 아침 체조를 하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곳곳에 무리 지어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출근 시간이라 뒤에 보이시는 저 오토바이 행렬 보이시죠? 우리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그런 진귀한 그런 풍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곳의 미세먼지 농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보시면 네, 58, 보통 수준입니다. 이렇게 햇볕이 좋고 또 나무가 울창한 그런 공원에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세먼지가 네, 이렇게 베트남이 미세먼지가 높은 이유는 아마 저기 보이는 저런 오토바이를 많이 타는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곳에서 홈톡스닷컴의 공기청정기의 수출 상담회를 위하여 왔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성과를 올리고 이곳 베트남 사람들에게도 우리 공기청정기, 에어톡스 공기청정기, 아쿠아팟 식물용 공기청정기 많이 많이 소개하고 그다음에 수출 성과를 이루고 꼭 성과를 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이러고.
취미생활로
아, 취미생활로.
취미생활. 비싼 거, 싼 거는 약간 밑에가 다니고.
아, 2단이고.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진짜 싸.